오늘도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산을 찾아 떠납니다. 첫 번째 목적지는 월악산 국립공원 제비봉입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제비봉 공원 지킴터. 저기 이렇게 주차장 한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있고, 화장실 있고, 여기 간단한 물품들 살 수 있는 매점 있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하늘은 매우 맑음. 자, 오늘은 봉우리까지는 안 갈 거고 가볍게 한, 한 중간 정도? 여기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왕복 이 킬로미터. 출발, 출발. 이제 발목을 다치고 나서 산행 거리도 이제 좀 짧아지고, 이제 평소에 활동량도 많이 줄다 보니까 어, 좀 포동포동해진 것 같아요. 몸도 좀 무거워진 것 같고, 오늘 내일 좀 몸을 가볍게 만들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계도 안 켰네. 자, 지금 한 십 분 정도 올라왔고, 뭐 진짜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겨울에 눈 없어도 너무너무 멋있는. 자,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저 밑에 유람선까지 연계하면 어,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. 이 막 저기 이렇게 다 돌아다니거든요. 굉장히 다양한 각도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진짜 좋은 산행지 중에 하나예요. 중에 하나가 아니라 여기가 일 등이 아닐까. 가성비로만 따지면. 뭐 최근에 개방한 악어봉도 있긴 한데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제비봉이 좀 더 멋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딱 이 그림만 봐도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. 좀 몽환적이지 않습니까? 멋있어. 야, 안 되겠다. 너무 공복인가? 어. 미네랄 소금 사탕. 어, 탈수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원래 미네랄 캡슐 같은 걸 먹었었는데 사탕으로 음, 갈아탔습니다. 이유는 맛있으니까. 아, 네, 안전산행하세요. 아, 이거지, 이거야.
저게 제비봉이야? 저게 저거?
쫙 높은 거.
아,
제비봉.
그래서 능선을 타고 한참 내려왔잖아요.
어, 이거
제비봉은 이 암릉 능선 구간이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 구간을 걷고 이곳의 경치를 보기 위해서 제비봉에 오는 겁니다. 진짜 집 앞이었으면 매일 올라왔을 것 같아요.
진짜 슬슬 삼십 분 정도 올라왔고 지금 한 중간 지점, 천국의 계단 중간 지점에 이런 넓은 바위가 하나 있어요. 오늘은 예, 아, 좀 앉아서 너무 좋네요, 진짜로. 우리나라에서 가본 산 중에서 어디 경치가 가장 멋지냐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. 어디가 제일 힘드냐, 이 두 가지 제일 많이 받는데, 그 일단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삼 대장 있잖아요. 설악, 지리, 한라. 이건 이제 또 너무 뻔한 대답이니까 이 세 군데를 제외하고 딱 봤을 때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이 월악산 국립공원이라고 하거든요. 특히 이 충주호가 이렇게 쫙 보이는 이 멋진 봉우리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어, 그 중에서도 저는 여기 제비봉이 으뜸이 아닌가. 유람선 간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여기 빙 해서 막 저기 한 바퀴 돌고 이러면 다시 와요. 한 시간 정도 타는데 저거 타면 진짜 멋있어요. 지금 타면 좀 춥겠다. 밖에서 구경해야 멋있는데. 내려갑니다 이제. 아, 그 몇 주 동안 그 조금 답답했던 마음이 지금 와, 한 방에 해소됐습니다. 어, 겨울에 눈이 없을 때 와도 오늘같이 이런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 곳이니까 산행으로 와도 좋고, 아니면 이제 단양 어, 여행 왔다가 잠깐 한 시간 정도 코스로 추가해서 이 경치 보고 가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? 근데 또 등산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저랑 생각이 좀 다르시더라고요. 일단 이제 조심히 내려가서 점심을 좀 먹고 단양을 좀 구경하러 갈 겁니다. 고수동굴에 갈 거예요. 고수동굴. 고수동굴 맛집. 맞아, 단양이 떡갈비가 유명하잖아. 떡갈비. 뭐 식당가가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밥 먹고 고수동굴 구경하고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. 어, 아, 저기구나. 고수동굴. 어?
오, 산에 갔다가 지금 옷이 젖어 있어서 오, 쌀쌀하다. 밥을 안 먹어서 추운 것 같기도 한데요. 열량이 없어서. 여기가 아까 경남식당? 사십오 년 전통 맛집이라는데요. 아, 안녕하세요. 사장님 혹시 식사 되나요? 아, 네네. 아, 그냥 가져가면 돼요? 네, 조금만 먹겠습니다. 음. 음. 반찬이 진짜 많네요. 아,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 우와, 대박. 이거는 더덕구이, 이거는 떡갈비. 잘 먹겠습니다. 아, 밥을 안 먹어서 추웠던 것 같아요. 뜨뜻하네요. 아, 좋다. 고수동굴로 갑니다. 하수들은 갈 수 없는 고수동굴. 어, 어른 한 명이야. 왕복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써있네요. 생각보다 꽤 크구나. 오, 기념품, 기념품. 오늘 평일이라 지금 사람이 거의, 거의가 아니라 하나도 없거든요. 어두컴컴하고 무섭진 않겠죠? 그러면 좀 곤란한데. 저 살면서 이런 동굴을 입장료 내고 처음 들어가 봐요. 동굴 안내도 훨씬 더 긴데 공개 구간, 그리고 아직 민간에 공개하지 않은 구간 나눠져 있네요. 음, 이것만 해도 사십 분을 본다는 건데 엄청 크구나. 벌써 좀 무서운데? 잠깐만. 아, 이거 고수동굴이 아니라 공포체험이잖아. 뭐야, 박쥐야? 모형이겠지? 와, 멋있긴 하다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나 진짜 나 혼자 있는 줄 알고 너무 쫄았잖아. 어깨랑 팔이랑 이런데 옆에 바위랑 부딪히네요. 아, 이래서 저거 뭐야, 장갑을 주셨구나. 이런 데가 부딪혀서 다치니까 장갑을 끼고 구경을 하라고 주신 것 같아요.
오, 씨, 머리도, 오, 머리 박을 뻔했어. 조심해야 돼. 아, 이 돌기둥은 위에서 물방울이 떨어진 게 저 모양으로 굳어지면서, 아, 석순이래요. 석순. 이 안에 공기가 서늘해요. 그 약간 냉동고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공기도 서늘하고 간담도 서늘하고. 진짜 박쥐가 있어요?
네, 여기.
어디요? 진짜예요?
네, 진짜예요, 얘네. 지금 겨울잠 자고 있고요.
아,
네.
우와. 아, 이 안에 온도가 칠 점 육 도구나. 칠 점 육 도.
계단 올라갑니다. 난간 잡고 천천히.
좁은 계단 구간도 있어. 여기는 장갑이 아니라 헬멧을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. 여기는 구경하러 올만하다. 아, 우와.
이십삼 퍼센트.
아,
이게 부러졌는 모양이다, 이거는.
진짜 멋있다. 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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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너무 멋있다. 아, 허리를 반 접고 다녀야 되는 구간이 꽤 있어서 아까 제비봉 등산할 때만큼 땀이 나고 있어요. 아, 네네. 아, 저 위에는 왜 더운 거예요?
아, 습도가 없어요.
아, 습도가 높아서. 아, 아니, 저 위에는 습도가 높아서 굉장히 더워요. 땀도 많이 나고 약간 습식 사우나 같은 느낌인데 이 계단 내려오니까 오, 갑자기 다시 한겨울이에요. 다시 한겨울. 이건 또 뭐냐. 이 물속에는 뭐가 살까? 아시아 동굴 옆 새우가 산대요. 새우가. 새우깡? 이런 길을 다 만들고 구조물 설치하는 것 자체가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. 이 좁은 데서 어떻게 이런 작업을 다 하셨지? 우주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우주. 네, 엄청 가파른 구간이라고 합니다. 조심 조심. 우와.
아, 이제, 이제 나가는 거예요?
예, 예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
오, 탈출. 이제 삼백 미터 남았다고 합니다. 탈출, 탈출. 어, 땀 좀 식히고 나가야겠다. 아, 어차피 밖에도 춥구나. 무슨 괴물 이빨같이 생겼어. 진짜 멋있다.
옛날에 물이 있었잖아요.
와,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. 진짜 뭐 다른 행성 있잖아요. 화성? 뭐 가본 적은 없지만 뭐 그런 다른 행성에 와 있는 느낌이 들었고, 무서워하실 필요 없는 게 중간중간에 이 포인트별로 직원분들이 다 상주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혼자 가도 무서운 구간은 아니다. 근데 나중에 친구들 데리고 올게. 오, 이거 분위기 좋다. 여기가 생각보다 그 단양 시장 쪽하고는 거리가 있더라고요. 완전 근처인 줄 알았는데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? 식당이 있어야 먹지. 중국집하고 치킨집? 어쩔 수가 없다. 선택지가 없는데요? 아, 치킨이나 한 마리 뜯을까? 파라오 삼선 해물짬뽕의 끝판왕. 주민분들만 가시는 그런 중국집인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짜장. 감사합니다. 어, 비주얼이 미쳤네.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아, 이제 들어가서 어, 푹 쉬고 내일 소백산 상고대 사냥 어, 성공할 수 있도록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. 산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날씨 좋아라.